증평의 미래 소나무입니다. 오늘은 소나무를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그래요. 이 소나무가 지금 이제 전지를 이게 5월 15일 날 서부터 했어요. 근데 지금 잎이 이렇게 나왔걸랑, 잎이. 근데 지금 제 막 이제 목대가 안 보이게끔 나왔어. 그리고 요 주간이 가지가 20전 안에서 솔잎이 매달려야지 멋있어요. 그래갖고 이제 20전 안에 솔잎을 매달리게 하고, 이런 껍데기는 까줘도 좋고. 그리고 이거를 이제 나무가 많아 갖고 막 저기 하다 보니까 이런 가지는 이런 건 필요 없는 거라고, 얘들은. 얘는. 그래 이제 이렇게 가지 정리도 하고, 이제 앞으로 지금부터 여기는 여기가 쑥 들어갔기 때문에 이쪽에서 가지가 달리면 안 되는 거예요. 튀어나온 쪽에서 가지가 달려야지. 그리고 이제 목대가 훤히 보이게끔 해줘야 돼. 그러다 보니까 나무를 이제 여기서 20전 가지에서 20전 안에서 제 이렇게 솔잎이 매달려야지 멋있어져요. 그래 지금 이제 앞으로는 지금 할 일이 뭐냐면 도로 다니면서 이제 이렇게 이제 다 저기가 됐으니까 일로 와봐. 도로 다니면서 이렇게 봐서 이제 쓸데없는 거 요런 건 지 따줘야 돼. 목대가 훤히 안 보이는 거는, 안 보이게 나와 있는 건 제 따주고, 이렇게 해야지 애들이 이제 목대도 보이고 그 저기가 되걸랑요. 그래 이런 애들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다 이제 요 밑에서부터 봐, 비춰봐. 그걸로 갖고 이제 재 만들어서 가지 달아서 이걸 이제 재 이렇게 해 놓은 거요. 이제 피도 이제 얘들은 이제 빨개지고, 그래 이제 얘들은 이제 철사만 살짝 살짝만 걸어주면 돼요. 이렇게 끌어다 걸어주고, 이렇게 끌어다 걸어주고, 이렇게 내려주고, 이제 필요 없는 가지는 잘라내 뿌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싹 이제 솔잎을 훑고 그러면 멋있어진다고요 지금.
그 이제 여기서 내가 이제 지금 이 나무를 갖다가 이제 올해는 이제 다 정리해서 다 가지를 달아 놓은 건데, 지금은 이제 이렇게 봐서 이런 거를 저기를 해야 된다고. 근데 뭐 워낙 많으니까 어떻게 할 수도 없고 그래갖고 <clears throat> 잘라낼 거 잘라내 비리고 속아낼 거 뺄 거 빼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 이걸 못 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정리해 가면서 해야 되는데, 뭐 지금은 뭐 나는 딴 거는 뭐 가지는 별로 그 저긴데 목대를 멋있게 만들어 놓고 나서 이제 이 가지 정리를 하는 거요. 가지를 붙이는 겨. 그래서 이제 맨 처음에는 키울 적에 목대를 먼저 만들어 놓고 위에 와서 가지를 매다는 게 좋아요. 그래 이런 거 봐보셔. 이런 거 다 그냥 막 구불구불구불하게 쫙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놨는데, 이제 가지 정리하고 이제 그런 거 해야 되는데 거기까지는 내가 손을 갈 수가 없고, 그러니까 그냥 여기서 그냥 아이고, 이런 식으로만 추려줘도 확확 저기가 보이게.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해야 되는 거걸랑요. 이제 가지 이제 배열, 가지 배열이 이제 잘 되게끔, 잘 목대가 보이게끔 제 잘라낼 거 잘라내고 이렇게 이런 식. 금방 여기만 따내도 된박. 나무는 금방금방 쳐내면서 복잡한 거 집 끌어내고 이렇게 하면 뭐 나무는 금방 멋있어지는 거요.
이렇게만 해놓고 내년에 가지 이제 정리할 적에 또 한번 하고, 이런 식으로다가 이제 계속 해나가야 되는 건데, 이렇게 지저분한 건 이제 싹 훑어내고, 이 정도면 지금 이제 깔끔해졌잖아요. 여기서 딱 볼 적에. 이거를 이제 하나하나 이렇게 해서 제 이제 만들어 나가야 되는데, 그래야 이제 겨울 내내 요대로 다 보는 거걸랑요. 지금 이게 솔잎이 너무 커갖고 이만큼 높이로 다 돼 있으면은 뻔데가 없어. 그래갖고 이제 여기서 여기에 쫙 매달리고 여기서 여기에 매달리고, 그러니까 이런 가지는 내가 아직 훑어내들 않아 갖고 이런 거는 제 훑어내 줘야 되는 게, 이런 거는 이렇게 훑어내 가면서 나무를 이제 하나하나 만들어 가는 거예요. 만들어.
이런 식으로다가 이제 지금은 이제 가을이라 가을게 전지하는 거는 그냥 이렇게 겨울에 보기 좋게 이런 식으로 다 간단간단하게 쳐내는 방법도 이제 이쪽에는 너무 그 줄기가 이제 조금 커졌으니까 이렇게 잘라서 한 칸씩 줄여주고 이렇게 하면은 금방 보기 좋게 돼요. 이 가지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서 이제 이렇게 뻗었으니까 이 후여진 쪽을 내비두고 뻗은 쪽을 잘라내야지, 보기 싫으니까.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된 박 그 저기가 되는 거 아니야. 한 곡을 놔서 들어가는 거고, 이제 이렇게 튀어나온 거는 너무 길은 거는 한번 잘라내고 이런 식으로. 어디 갔어? 이렇게 자꾸 축소를 시켜갖고 줄여나가는 거예요. 줄여서. 이런 식으로만 줄여줘도 이제 간단해졌잖아요, 아주.
이런 식으로다가 이제 겨울에는 이제 전지, 겨울 전지에 할 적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는 거고, 그래야지 이제 봄에 전지하기가 좋걸랑요. 그래 이제 가을개는 너무 무리하게 막 훑어내면 소나무가 가지가 너무 없으면은, 이 솔잎이 너무 없으면은 적송은 그 잘못하면은 저 죽을 염려도 있다고. 그래서 솔잎을 좀 넉넉하게 많이 내비둬야 돼. 이거 마냥 좀 내비두고 그래야지, 너무 막 훑어내 갖고 무늬목 만든다고 막 그냥 다 훑어내고 서름에 그냥 이렇게 해놓으면은 가끔 고사되는 나무가 있어요. 그래 어느 정도는 솔잎을 매달아 놓고 그 저기를 해야 된다고, 이 전지를 해야 된다고. 그 지금 이런 나무 같은 경우도 봐봐요. 지금 목대가 하나도 안 보여, 이런 데는 막. 가을에는 이렇게 전지하실 적에 너무 많이 훑어내지 말고 그냥 보기 좋게끔만 이렇게 훑어주는 게 좋아요. 어휴. 그리고 묵은 솔잎 띄워주고, 지금 묵은 솔잎 띄워줘야지 겨울 내내 보기가 좋아요.
하여간 깨끗이 훑어줘야 돼, 훑어주는 거. 이 정도만 해줘도 지금 아까 그 더부성하게 그 오래 난 순을 갖다가 그대로 그냥 내비두면 겨울에 베기 싫으니까 이제 가을에는 이렇게 전지를 한번 해주는 기요. 그러면은 이렇게 사방으로 이렇게 돌았을 적에 사방에서 봐서 그냥 저기 그냥 아, 괜찮다 이렇게 될 정도로 나는 해줘야지. 그래도 그 저기가 되지. 피가 이제 얘들은 23년째 되는 애들인데 피가 이렇게 벌게져요. 이제 빠져. 이제 피가 뒤에 가지고 뭐고 이렇게 이제 이런 식으로다가 키우셔야죠. 이게 봄에만 전지한다고 봄에만 전지하면은 나무가 뻔데가 없어. 가을개도 전지하고 봄에도 전지하고 이 멋있게 만들려면 할 수 없는 거요. 이런 식으로 계속 해마다 몇 그루씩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해마다 이렇게 몇 번씩 전지해 주면 이게 바로 그 멋있어지는 길이지요 뭐. 묵은 잎 빼내고 겨울에 이제 보기 좋으라고 그래야지 멋있어지지. 이런 식으로다가 1년에 봄에 한번 전지를 해주고 이제 그 가을에 가서 너무 배기 싫으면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전지를 해주면 보기가 좋잖아요.
이제 가을개는 무조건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보기 좋게 해주고 너무 터부성하게 막 얽히고 설킨 거는 제 빼내주고, 솔잎이 요 정도 커 있는 게 정원수는 가장 좋아요. 그래야지 내년 봄에 여기서 쭉 빠지면 다시 전지를 하게끔. 그래 이제 여기 있는 나무는 이제 팔기도 하고 저기도 하고 헬나무인데, 일단 가지 달아서 제 해놓고 다 해놓은 건데, 한번 가을개 손을 볼 수도 있고 안 볼 수도 있고, 근데 뭐 너무 나무가 많으니까 손을 못 봐요. 이런 거 봐봐. 고기 기가 막히잖아. 그냥 구불구불구불하게 그냥 쫙 올라가게 만들어 놓고 이렇게 해놨는데, 지금도 이제 우리가 내가 이제 전지를 이제 제대로 봄에만 전지를 좀 하지, 가을개는 뭐 이거 할 시간도 없고, 그러니까 묵은 잎 따내고 보기 좋게 한번 전지들 해보셔, 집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끌어내려도 좋고 다 좋은 건데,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해놓고서 그러면 겨울 나시고 봄에 다시 전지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가을개 이제 전지하는 게, 사람들은 가을개는 전지를 잘 안 해요. 그냥 봄에 한번 하고 마는데, 봄에 한번 하고 나면은 또 막 지저분하게 나와 있고, 그래갖고 이제 한 번씩 이렇게 손을 봐줄 수도 있고. 그래서 뭐 보려면 항정도 없는 거고, 또 안 하려고 그러면 또 항정도 없는 거고, 이렇게 따줘야 되는 게 이런 거 지저분한 거는.
너무 빠져나간 거 떼어내고, 전지하면서 죽은 거 빼내고. 집에 저 뭐 두 그루, 세 그루씩, 몇 그루씩 갖고 계신 분들은 한번 이렇게 해봐요. 따라서. 이렇게 깔끔하게. 이런 식으로다가 하면은 아마 깨끗하고 좋아요. 겨울에 소나무가 깔끔해 보이지. 그냥 가지 나온 대로 그냥 막 그냥 내비두는 것보다 한번 이렇게 정리해 주는 게 내년 봄에도 전지하기도 쉽고 또 겨울 내내 보기도 좋고 그래서 하는 거예요. 증평의 미래소나무였습니다. 시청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